지금 많은 분들이 예쁘다고 귀엽다고 해주셔가지고 정말 정말 다행이에요. 좋았어, 좋았어. 오늘 약간 스페셜로 양갈래를 하고 리본도 이제 이렇게 했어요. 아까 그 이걸 리본 색깔을 정한 거냐고 여쭤봐 주셨는데 랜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 아침에 지연 언니가 엄청나게 투덜투덜했어요. 왜 나 노란색 나 안 할 거야 이러고. <laughs> 똑같지 않아요, 지연 언니랑? 나 노란색 안 어울려, 나 안 할 거야, 나 왜 노란색이야. <laughs> 그리고 어제 제가 지연 언니를 좀 많이 놀렸어요, 여러분. <laughs> 인터뷰 놀렸어 조금. 이건 오케이? 이건 인정? 오케이! 인정받았다. <laughs> 아싸. 그래서 오늘 좀 덜 놀리려고. 오늘은? 에이, 오늘 맨날 맨날 놀릴 게 많아요. 아? <laughs> 오늘도 이거 난 노란색 안 어울려. 이 짱구 말투 뭔지 아시죠? 오늘은 스페셜하게 뮤비 때, 여러분 아시죠? 뮤비 때 착장이에요. 뮤비 때 착장. 뮤비 때 처음에 입고 나왔던 비웨이브. 근데 뮤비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 해일여자고등학교 보셨어요? 저희 학교 이름 해일여자고등학교예요.
어.
해일, 해일. 왠 줄 알아요? 저희가 비, 비웨이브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해일여자고등학교잖아요.
그래요?
네.
그랬어요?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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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사실 여러분 여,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게요. 예은 언니, 아니, 윤슬 언니 평소에 저한테 이렇게 안 해요.
뭐래? 평소에 하는데.
평소에 이렇게 안 하시잖아요.
평소에 어, 이러지.
가끔 해요. 놀리고 싶을 때.
두고 봐. 내가 더 하겠어. 담당 가능?
내가 졌어.
귀여워요. 이렇게 반항적인 모습. 고양이 같아, 고양이.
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아, 나 괴롭히지 마. 맨날 나만 괴롭혀.
재밌어요, 제나.
<laughs> 오늘 윤슬 언니 이상해. 나만 괴롭혀.
왜?
아침부터 나, 나 계속 괴롭혔어요.
왜?
귀여워. 그러게 왜 내 옆에 앉았어?
잘못했어. 재미보게 잘못했어.
받아들여야지 어떡해.
이따가 내가 괴롭히겠어. 좀만 기다려. 아, 근데 생각보다 무대가 되게 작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따가 어떻게 무대를 해야지? 여기서 할까? 여기서 할까? 여기서 할까?
그럼 고은이가 여기서부터
여기서 쭉 걸어 나오는 건가? <laughs>
아, 여기 누우면 우리 끝나.
없어.
없어.
우리 바닥에서 해야겠다. 안 되겠다.
뭐 이런 이런. 아, 진짜 오늘 오랜만에 뵙는 분들도 계시고 처음 뵙는 분들도 계시고
맞아요. 처음 뵙는 분들이 계셔서 정말 정말 반가웠어요.
제가 유치원 때 이렇게 높게 묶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지금 처음 묶어봐가지고 좀 부끄러워요.
아!
원래 제나만큼 밑으로 묶었었는데 위로 한번 묶어보는 게 어떻겠냐는 그 진짜요?
진짜 잘 어울려.
오!
다행이다.
저는요?
대박 잘 어울려.
<laughs> 사실 제가 티엠아이 하나를 알려드리자면요. 제가 아침에 이게 꽃가 여기 만두를 얹고 왔는데 풀르고 다시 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았어. 안 될 것 같았어.
근데 진짜 귀여웠어요. 헤헤, 난 봤지롱.
고민해볼게요.
하하하하.
내일? 내일? 무대에서? 안 돼요, 안 돼, 안 돼.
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내일? 아니, 내가 그 머리를 먼저 했어요. 그 만두 머리를 했는데 거울을 보고 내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예뻐서 충격이었구나.
이거 안 되겠어요. 그 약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는 귀여운 느낌이 아니란 말이죠. 아니에요? 진짜요? 아니, 그래서 내가 귀여운 느낌이 아니어서 이건 너 엥.
그럼 뭐야?
나? 완전 시크하잖아요. <laughs> 찌 방금 찐 웃음소리들을 들었어요, 다. <laughs> 저 완전 시크하지 않아요?
보여줘, 시크함을.
<laughs> 그럼 누가 제일 시크해요? 저희 중에? 아, 없어?
없어 없어 진짜 없어. 시크한 사람 없어.
고은이? 고은이가 시크하다고요?
고은이?
누가? 고은이!
제가 더 한 시크하죠, 여러분.
에. 에?
에?
고은이가 제일 안 시크해요, 여러분.
고은이가? 시크 도도. 에?
어?
아니야. 고, 고은아 이러면 아 언니 왜? 이렇게 하는데 뭐 시크야.
언니 왜? 그게 뭔 시크야?
언니 왜?
아니, 제가 제일 시크하죠.
에?
저 시크하잖아요, 제일.
시크한 건 나야. 너 시크하시다고요?
네.
얘가 시크하다고. 둘 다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저 양쪽에서 이게 무슨 시크한 여자들끼리 싸움.
탈락이실게요. 아, 진짜 저 완전 시크해요.
아이나 시크 보여줘.
여러분.
엥? 잘못했어요. 아니에요.
땡 탈락.
그냥 무표정인데요.
무표정이 시크야.
맞아?
맞다고.
그래?
어.
왜? 와, 얄미워.
와, 여기서 보는 아이니가 너무너무 얄미워요.
야, 너가 더 얄미워.
너가 더.
저 왜 여기 앉았죠, 혹시? <laughs> 친구들 싸움에.
어, 제가 제일 시크한데.
뭔 소리야?
아, 무슨 소리야?
나도 시크해.
아니, 아니야.
나도 시크할래.
오늘 양갈래를 해서 안 시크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는 귀요미 쪼꼬미야.
아니야.
잠깐, 잠깐.
나 안 해.
마지막
나
나도
얘들아, 얘들아
쪼꼬미야.
할래. 나도 시, 나도 시크할래.
잠시 잠시. 마지막 순서인데 이제 양갈래 다 한 줄 알았대.
에?
에?
잠시만요. 이거는 안 돼. 나 참을 수 없어.
레나만 알아챈 건데 이러면?
어머나.
뭐가 뭐가 뭐가?
오늘 다 같이 양갈래를 했는데.
뭐가 뭐가?
우리, 야, 우리 다 같이 단체 양갈래인 걸 지금 아셨대. 제일 마지막 차례인 레나 언니 때.
에?
<laughs>
아우치. 어, 여기 서랍 있다, 서랍.
에? 내가 오늘 언니, 내가 오늘 언니 노란색, 어, 노란색 아니네?
뭐해 뭐해 아이나? 어? 응.
어, 나 노란색 아니고 처음 알았어요.
에? 에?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어, 언제 언제 바뀌었어?
언제 바뀌었어?
뭐야? 노란색을 안 한 데는 이유가 있어요.
언제 언제 바뀌었어?
뭔데요?
에?
아, 맞네.
노란색 리본을 일부러 안 했어.
맞다, 맞다.
왜냐면 나는 웜 톤이 아니거든.
아니 그래서 내가 언니가 저렇게 오늘 하루 종일 투, 투덜거렸다는 걸 얘기했는데 언니가 바, 나 언제 바뀌었는지도 몰랐어.
내가 바꿔달라고는 안 했어.
어 내가 어 내가 블러셔
바꿀까요? 했는데 네.
그렇대. 바꿨. 어, 바꿨다.
어 내가 블러셔 할 동안 바꿨어?
그랬나 봐. 바꿨다.
너가 저 이제 내려갈게요 하고 내려. 에, 그렇대요.
어, 그렇대.
차에 먼저 탔거든요.
아 뭐야?
그렇대.
아 뭐야?
내가 검은색 리본인 건 알고 있었어?
어
어, 그렇구나.
알고 있었지.
나머지 멤버들 다 알고 있었어.
어, 그래?
아니, 아이니가 살구색 리본이거든요.
네.
근데 아이니보다 조금 더 진한 살구색이 나요.
아 있었어? 새로운 색이?
어, 지금 결론은 모든 게 다
보여요?
어 새로운 색이 있었어.
다른 리본 색깔.
아니 내가 그래서 팬 팬분들한테 말했거든요.
팬분들이요?
네.
야, 우리 팬분들 이름 있거든?
야! 아니 아 똑같잖아요.
여러분, 제나를 혼내주세요.
나 경고.
누가 얘기했나 했더니 너였어?
나 경고.
제나를 혼내주세요.
뭘?
스포를 해버려. 시끄러워요?
뭘 스포했어?
아.
양갈래 얘기한 거 너 아니었어?
양갈래 내가 들어오자마자 얘기했는데?
어, 내가 다른 얘기하고 있었네. 미안.
뭐라는 거야?
<laughs>
<laughs>
제나가 실수했어요?
아 내가 오늘 아 내가 오늘 지연 언니 열심히 놀렸는데 아이.
어, 정말.
나 노란색 안 할 거예요. 나 안 어울려요.
내가 그랬다고? 내가? 근데 있잖아. 내가 방금 곰곰이 생각해봤거든? 널 보면서 방금 느꼈어. 아니,
좀 이따 일어나야 될 텐데.
아니 여기 폭이 조, 되게 좁아.
내가 그 얘기 방금 했어. 그래서 밑에서 무대하기로 했어.
밑에서 무대한다고?
<laughs> 어, 진짜네.
너무 아까워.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고은이가 여기서 나와가지고 내려가기로 했어.
어, 이게 반반 나눠서 하기로 했어.
<laughs> 아,
<laughs>
어때 어때?
그래?
무대가 왜 이렇게 짧아? 어.
지연아?
저희 오 분 뒤에 여러분 집중!
네.
어.
집중하실게요. 저희 오 분 뒤에 포토타임을 가질 예정이고요.
네.
그래서 지금 다들 stand up 하실게요.
이봐, 내가 일어나야 된다 했잖아.
네.
앞으로 나오시면 이 책상이 사라질 거예요. 사라지는 마법.
뭐래?